조선중앙텔레비전의 간판 아나운서가 돌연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십오 년간 공화국의 목소리로 불렸던 제가, 김민화가 그 주인공입니다. 저는 수령님의 교시를 전하던 그 입으로 어느 날 갑자기 탈출하겠습니다라고 속삭였습니다. 방송국 지하 편집실에서 동료에게 건넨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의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증언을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북한 최고 특권층의 일원이었던 한 여성이 왜 모든 것을 버리고 죽음을 무릅쓴 탈출을 감행했는지 그 숨막히는 칠십이 시간의 기록을 꽃제비 채널에서 전합니다. 저는 당이 주는 아파트, 배급, 명예를 모두 가졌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지지 못한 단 하나, 그것은 말할 자유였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말을 직업으로 삼았던 저는 제 생각을 단 한 번도 입 밖에 낼 수 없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진실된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랍니다. 저는 천구백팔십삼 년 평양 모란봉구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노동당 간부, 어머니는 경공업성 관리였습니다. 성분이 좋았던 저는 어릴 때부터 너는 당의 꽃이 되어야 한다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문학부를 졸업한 뒤 이천삼 년 조선중앙텔레비전 아나운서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당시 경쟁률이 삼백 대 일이었습니다. 아나운서 생활은 화려해 보였지만 실상은 철저한 감시 속의 삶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육 시 방송국에 출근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생활총화였습니다. 어제 수령님 초상화 앞에서 몇 번 인사했습니까? 퇴근 후 누구를 만났습니까? 그 같은 질문들이 이어졌습니다. 방송 대본은 당 선전선동부에서 한 글자도 바꿀 수 없게 내려왔습니다. 저는 그저 기계처럼 읽어야 했습니다. 특권도 있었습니다. 보통강 호텔 근처 아파트를 배정받았고 한 달에 두 번씩 특별 배급을 받았습니다. 쌀, 기름, 고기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완벽한 복종이었습니다. 옷차림, 머리 모양, 말투까지 모든 것이 통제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는 보위부 요원이 방송국에 상주하면서 아나운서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했습니다. 화장실 가는 것조차 보고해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봄, 제 인생을 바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저는 위대한 장군님의 현지 지도 소식을 전하는 특집 방송을 맡았습니다. 촬영 준비를 위해 편집실에 들어갔을 때 한 편집기사가 황급히 유에스비를 빼는 모습을 봤습니다. 순간 화면에 스쳐 지나간 이미지, 그것은 남조선 드라마 장면이었습니다. 동무, 지금 뭘 보신 겁니까? 제가 물었지만 그는 고개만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왜 그가 그렇게 두려워했을까? 단지 드라마 하나를 봤을 뿐인데 왜 죽을 것처럼 떨었을까? 며칠 뒤 그 편집 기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생활총화 시간에 반동사상에 물든 불순분자를 숙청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에 산다고 매일 방송했지만 왜 다른 나라의 드라마를 보는 것조차 죽을 죄가 되는 걸까? 만약 우리가 정말 행복하다면 왜 비교 자체를 그토록 두려워하는 걸까? 그날 이후 방송 대본을 읽을 때마다 제 목소리가 거짓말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십오 년간 인민들에게 무엇을 전해왔던 걸까요? 각성 이후 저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방송국 동료 중 누가 진짜 친구이고 누가 보위부 협조자인지 구별하는 것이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여름 같은 아나운서인 혜영이가 넌지시 말을 건넸습니다. 민화 동무, 가끔 피곤하지 않소? 매일 같은 말만 반복하는 거. 위험한 말이었습니다. 저는 즉시 경계했습니다. 이것이 시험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혜영이의 눈빛에서 저와 같은 갈증을 읽었습니다. 몇 달 동안 신중하게 대화를 나눈 끝에 우리는 서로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밤 대동강 산책길에서 혜영이가 속삭였습니다. 나는 여기서 나가고 싶어요. 그 말 한마디에 제 심장이 얼어붙었습니다. 동시에 뜨거운 무언가가 가슴 속에서 타올랐습니다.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저 혼자가 아니라는 것. 하지만 그 순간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재빨리 주제를 바꿨습니다. 며칠 뒤 혜영이가 보위부에 끌려갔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평소처럼 뉴스를 읽었습니다. 일주일 뒤 혜영이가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제게 다가와 차갑게 말했습니다. 민화 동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요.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다음은 제 차례일 수 있었습니다. 탈출 준비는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는 일반 주민들에게 없는 한 가지 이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 출장 경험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칠 년 두 차례 연변 지역 조선족 방송 교류 행사에 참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알게 된 한 조선족 여성, 그녀의 연락처를 몰래 적어두었던 것이 제 생명줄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국경을 어떻게 넘느냐였습니다.
평양 아나운서인 제가 갑자기 사라지면 즉시 전국에 수배령이 내려질 것입니다. 저는 완벽한 알리바이가 필요했습니다. 구월 초 기회가 왔습니다. 함경북도 청진 지역 혁명 사적지 취재 방송이 잡혔습니다. 사 일간의 출장이었습니다. 저는 취재팀과 함께 청진으로 갔습니다. 첫날과 둘째 날은 충실히 취재에 임했습니다. 셋째 날 밤, 저는 숙소에서 두통을 호소하며 일찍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자정, 창문을 통해 빠져나왔습니다. 미리 준비해둔 검은 옷으로 갈아입고 머리에 두건을 둘렀습니다. 손에는 중국 돈 삼천 위안, 조선족 여성의 전화번호, 그리고 작은 손전등뿐이었습니다. 두만강까지는 약 팔십 킬로미터. 저는 산길로 걸어야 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한 발짝 내딛는 순간 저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것이었습니다. 구월 십오일 새벽 이 시, 저는 혜산 근처 두만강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이틀 동안 걸어서 온 제 발은 피투성이었습니다. 강폭은 생각보다 좁았습니다. 가을 가뭄 때문에 수위가 낮았습니다. 하지만 철조망과 감시초소가 문제였습니다. 저는 어둠 속에서 숨을 죽이며 기다렸습니다. 새벽 사 시, 보초가 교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약 십오 분간의 공백이 생긴다고 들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이제 아니면 영원히 기회는 없었습니다. 저는 철조망 밑 틈새를 찾았습니다. 온몸이 긁히고 찢어졌지만 느낄 겨를이 없었습니다. 강물에 발을 담그는 순간 얼음장 같은 차가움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누구냐? 서라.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보초가 저를 발견한 것입니다. 저는 미친 듯이 강을 건넜습니다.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귓가를 스치는 총알의 소리. 물살에 휩쓸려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났습니다. 중국 쪽 강변이 보였습니다. 제 뒤로 여러 명의 군인들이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저는 중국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북한 군인들은 국경을 넘어서도 탈북자를 추격하는 것으로 악명 높았습니다. 저는 어둠 속으로 뛰었습니다. 얼마나 뛰었을까 갑자기 불빛이 보였습니다. 중국 국경 순찰대였습니다. 저는 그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더 이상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에 붙잡힌 저는 북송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족 여성에게 걸었던 전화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선교단체와 연결을 해주었습니다. 삼 일간의 은신 끝에 저는 차 트렁크에 숨어 연길을 빠져나갔습니다. 베트남까지의 여정은 또 다른 지옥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삼 일, 저는 태국 방콕의 한국 대사관에 도착했습니다. 정확히 십팔 일간의 도주 끝이었습니다. 대사관 정문을 들어서는 순간 제 다리가 풀렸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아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십오 년간 카메라 앞에서 단 한 번도 흐트러진 적 없던 아나운서 김민화가 그날은 한없이 무너졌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영사님의 말에 저는 더 크게 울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다는 것. 누군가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 그 자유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날 처음 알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밀려왔습니다. 평양에 남겨진 부모님은 어떻게 될까? 제 탈북 소식이 알려지면 그분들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갈 것입니다. 저는 자유를 얻었지만 동시에 가족을 잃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저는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하나원에서 세 개월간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남한 사회는 낯설었습니다. 지하철, 스마트폰, 유튜브, 편의점. 모든 것이 신기했습니다. 가장 놀라웠던 것은 사람들이 대통령을 비판하는 것이었습니다. 티비에서 정치인들을 풍자하는 프로그램을 봤을 때 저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잡혀가지 않을까? 하지만 아무도 잡혀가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자유였습니다. 현재 저는 서울에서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끔 손님들이 제 억양을 알아차리고 북한에서 오셨어요? 라고 물을 때가 있습니다. 처음엔 숨기려 했지만 이제는 당당히 말합니다. 네, 저는 탈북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탈북민 정착을 돕는 엔지오에서 자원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받은 도움을 다른 이들에게 돌려주고 싶습니다. 평양에 계신 부모님 소식은 아직도 모릅니다. 중국 브로커를 통해 들은 소문으로는 아버지는 당에서 제명되었고 어머니는 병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제 마음 한구석은 늘 그분들을 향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탈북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제가 여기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 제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는 것, 그것이 북한의 남은 분들께 보내는 희망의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언젠가 통일이 되면 저는 가장 먼저 평양으로 달려가 부모님을 꼭 안아드릴 것입니다. 그날까지 저는 이곳에서 제 목소리로 진실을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꽃제비 채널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